여길 떠나야 합니다. 하지만 사령관님의 보호가 없으면 저희 이륙하기도 전에 감염체들에게 갈갈이 찢겨버릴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함선 몇 대가 이륙 채비를 갖췄습니다. 준비되시면 그중 한 함선으로가 이륙할 때까지 지켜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레이저 천공기 활성화 174기가와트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멋지지 않아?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무래도 저그가 적인가 봐.
함선 하나가 더는 못 기다리겠다고 하는군요. 곧 이륙한다고 합니다. 사령관님이 돕든 안 돕든 간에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의 힘은 강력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그래, 잘 지켜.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저 멍청한 조종사가 엔진을 가동했습니다. 사령관님 도움 없이는 무사히 이륙하지 못할 겁니다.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체들이 함선을 파괴하게 둬선 안 됩니다. 제 대원들의 목숨이 달린 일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함선 하나가 구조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감염체들이 함선을 뒤덮고 있답니다. 좋습니다. 함선이 지금 행성을 떠나고 있습니다. 이제 다른 함선에 집중할 시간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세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뭔 일 있어요?
업그레이드.
적이 우리 함선 하나를 향해 곧장 다가오고 있습니다. 놈들을 막아야 합니다.
낙하기를 보낼게. 그 안에 든 게 마음에 들 거야.
연구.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 기지가
우린 저걸 역병 전파자라고 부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가 본 저그 중에서도 가장 악랄한 놈이죠. 가능하면 처치해 주십시오. 함선은 무방비 상태입니다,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의 공격을 견뎌내지 못할 겁니다. 잘하셨습니다. 이제 다시 감염체들에 집중할 수 있겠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즐길 준비가 되었게. <laughs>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 전투에서 꽤 많은 병력을 잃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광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 함선의 승객들이 지금 극도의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아마도 조종사가 이륙 버튼을 누르려는 것 같습니다.
최대 속력 벡터 계산 완료.
전투투와 배치 준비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역병 전파자가 언제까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지상에 머무르진 않을 겁니다. 처치할 거라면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최대 속력 라저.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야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특급 배달이 하나 갈 거야. 전쟁 로봇이 마음에 들길 바래.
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 친구.
저 함선에는 사령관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도움 없이는 감염체들에게 당하고 말 겁니다.
야, 뭔 일 있어요?
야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망령 전투기
기지가 동맹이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죽은 대원들이 돌아오진 못하겠지만 그래도 그 친구들의 원한을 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급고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 아군이 공격.
은폐 유닛이잖아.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합류가 필요하겠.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결국 조합이 저희에게 제공한 섬멸 전차에 그만 이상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저희들 대신에 섬멸 전차를 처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시작이 좋군요. 이렇게만 계속하면 모두를 안전히 대피시킬 수 있을 겁니다. 녀석들이 또 함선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진 아시겠죠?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뭔 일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
공격을 저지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안 그러면 함선에 탄 사람들이 모조리 죽고 말 겁니다. 저 녀석들 왜 우릴 못 죽여 안달인지 모르겠지만 사령관님께서 이렇게 저희 지켜주시니 다행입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준비 완료.
서둘러 움직이십시오, 사령관님. 저 함선의 승객들은 죽더라도 도망치다 죽을 생각인 것 같습니다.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광물이 부족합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함선이 경솔하게도 발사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망령 전투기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가서 도와주십시오.
완료.
공격 대응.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섬멸 전차들이 시설 안으로 다시 들어가면 다시는 처치할 수 없을 겁니다. 공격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 움직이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동맹 기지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최대 속력. 알겠습니다, 사령. 공격 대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막 함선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불청객이 접근합니다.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은 사령관님 덕에 목숨을 건졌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륙해야 할 함선들이 더 남았습니다. 역시 저런 기계는 믿을 게 못 됩니다. 켈모리안 조합이 우모자 기술을 베끼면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겁니다. 사령관님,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이 모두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 역시도요. 어쩌면 여기서 살아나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최대 속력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대응. 알겠습니다, 사령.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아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간다.
좌표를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낙하기를 받으라고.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예, 대장. 어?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아, 예. 뭔 일 있어요? 갑니다.
망령 전투 명령 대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도 내 군대는 이미 죽음을 경험한 적이 있다.
안 되겠는데요. 막혔어요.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응으로. 라저. 알겠습니다, 사령부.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방어 준비를 단단히 하십시오. 감염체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라저.
안 좋은 일인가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 명령 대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격과 배치 준비.
엔진 출력 최대. 함선 이륙했습니다. 함선에 탄 사람들은 이제 안전합니다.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 잘 지켜봐라.
네. 계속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알겠습니다. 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놈들이 오는군요. 저 함선은 오래 버티지 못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긴 못 지켰는데요.
좌표를 보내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되겠는데요. 맞추세요.
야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안 되겠는데요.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걱정해야 할 재앙이 하나 줄었군요.
안 되겠는데요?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안 되겠는데요?
함선 하나가 그냥 이륙하겠다고 우기고 있습니다. 설득하고는 있지만 얼마나 더 잡아둘 수 있을지 모르겠군요.
계속하세요. 안 되겠는데요? 막혔어요. 예, 안 되겠는데요? 막혔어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아이씨고, 뭔 일 있어요?
대기 중입니다. 최대 속력으로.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감염체들이 함선 쪽으로 몰려옵니다. 놈들을 막을 수 있는 건 사령관님뿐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벡터 계산 완료. 최대 속력으로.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하, 타격에 둘러싸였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함선의 연료관에서 연료가 새고 있습니다. 서둘러 출발하지 않으면 연료 부족으로 궤도에 도달하지 못할 겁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막대한 손실을 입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체들이 옵니다. 함선에 접근 못하게 하십시오, 사령관님.
아군이 동맹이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린 좋은 팀이다. 독특하긴 하지만 어쨌든 좋은 팀이지.